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코스피 지수가 오전에 오르락 내리락 시소 행보를 보이더니 3일 연속 연기금 매수에 힘입어 장 막판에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각국 증시는 상승과 하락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내일과 다음 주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결정짓는 바로미터가 될 수 있습니다. 타조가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달러는 약세, 금과 은은 보합, 유가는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타조의 영향으로 서울 부동산이 보합으로 꺾였으며 지방광역시가 하락세로 반전한 상황입니다. 계속 오르고 있는 주식, 금융시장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주식, ETF, 확실한 투자 3가지. 금융위기 상투잡이 폭망한다. 그래요. 확실한 투자 방법도 있습니다. 자, 지금 돈들이 날아다닙니다. 자, 이게 바람 따라 흘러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꽉 잘 쥐어야겠죠. 이 황금 덩어리를 제대로 한번 잡아보자고요. 그러려면 기회를 봐야 돼요. 계속 ETF나 주식을 끝까지 끌고 가 있으면 안 돼요. 타이밍 봐서 제대로 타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코스피 지수 보실까요? 예전에 이게 금융위기 때, 자, 우리나라 금융위기 때 1997년 거의 938 이렇게 써있죠. 자, 근데 이때 사실상은 어디까지 내려갔었냐면 이제 뭐 이때 쭉 밑에 해가지고 그 전에는 200 얼마까지 갔어요. 자, 이 금융위기는 이제 미국, 자, 미 금융위기입니다. 그러면 2008년이겠죠. 대략 938이 바닥이에요. 1000 바로 밑이죠. 쭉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현황에서 이게 쭉 연결이 됐어요. 제가 일부러 천선을 한번 연결해 봤어요. 여기네요. 아직 여기까지 떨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현재 구간, 자, 지금 1400까지 내려왔다가 1400이 한 이 정도 선이죠. 이 만나는 여기에요. 1400이. 자, 여기서 아주 급락했잖아요. 이렇게 1400에서 지금 오를 거냐 내릴 거냐 했는데 결국 좀 올라왔어요. 한 1700 구간, 1700 구간이 한 이 정도 됩니다. 지금 현재 1700까지 올라왔는데 이제 이 1700이 왜 중요하냐면 여기 보시면 1400대까지 떨어졌고 그리고 2000 대략 한 중간이 1700이에요. 그래서 이게 결정 구간이 되면서 횡보 구간이 될 가능성이 커요. 자, 어제 종가 1700 올려놨는데 오늘도 역시 1700에서 시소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 생각은 뭐 좀 올라갈 수도 있지만 막 폭등할 것 같진 않아요. 그렇다고 여기서 막 갑자기 추락할 것 같진 않아요. 왜? 지금 폭등할 가능성이 적은 것은 아직도 타조 위기가, 이제 타조라고 합니다. 타조가 확대되고 있고 뭐 하나 좋아진 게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계속 이제 추락한다. 이 부분은 좀 봐야 하는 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온 지금 각국의 파상적인 부양책, 파상적인 양적 완화, 바로 이게 돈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주식을 매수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 이제 왔다 갔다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외국인은 계속 팔아치우고 있죠. 그래서 아직 방향성이 상승으로 확대되지는 않았다. 이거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세 가지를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방법은 이 1700 구간에서 추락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이 추락도 한 번에 추락한다는 게 아니에요. 얼마 전에 떨어졌던 1400 또는 정말 추락하면 1000이 이 정도 선이잖아요. 여기 지금 선 그어놨잖아요. 근데 그 밑에 700까지도 추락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700까지 추락한다고 해서 지금 막 잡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인버스 투자하고 그러시는데, 자, 이게 지금 한 달이 걸릴지 뭐 6달이 걸릴지 알 게 뭡니까? 그래서 무조건 추락하니까 나는 끌고 가면 된다. 이건 위험한 발상이고, 특히 곱하기 2짜리들 있죠. 위험합니다. 자, 아무튼 A 구간 A 추락하는 확률. 두 번째 B는 이제 그냥 올라가는 확률이 있어요. 자, 전고점 돌파했다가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전고점도 돌파, 약 2000 돌파해가지고 2000, 뭐 500, 600 전고점 돌파하는 방향. 이게 최상의 시나리오죠. 뭐 한 번에 가지는 않겠지만 두 번째 시나리오는 상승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이제 좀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이게 1800이 됐던 2000이 됐던 이건 이제 타조가 조금 전 세계적으로 잠잠해질 때를 말해요. 결국은 무너질 것 같아요. 그냥 추락하거나 아니면 1800, 2000을 회복하고 나서 추락하거나, 이걸 더블 딥이라고 하죠. 추락해서 다시 올라가는 거니까. 세 번째는 더블 딥. 그러면 이제 추락을 하느냐, 올라가느냐, 더블 딥이냐, 이 세 가지 갈림길이 바로 이 1700 구간이에요. 실질적으로 기술적 분석, 이동평균선상에서도 이 1700이 큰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기술적 분석은 지금 중요하지 않아요. 왜? 지금 그걸 따지기에는, 이 지표 가지고 따지기에는 지금 워낙 급박합니다. 그래서 다 지금 추월해버리고, 또는 이걸 추월해서 폭등한다든가 추월해서 폭락한다든가, 오늘장 같은 경우도 60포인트가 넘는 정말 출렁거림이 일어나잖아요. 자, 이제 하나씩 보자고요. 현재 상황에서 ETF 주식 대응 자세 아주 중요해요. 별표를 좀 크게 쳐놓을게요. 자, 1700 지지선 큰 금액 투자는 금지입니다. 여기는 방향성이 물론 조금 굳이 말하자면 아래쪽이 유리해요. 인버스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왜? 올라왔으니까요. 1800 간다? 글쎄요. 갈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는 지금 너무 많이 뛰었잖아요. 1400부터 뛰었기 때문에. 그래서 1700이 지지하는데 큰 금액을 투자하지 마세요. 자, 인버스 2 곱하기 이런 거 하지 마시라고요. 단기 상승폭이 과다해서 개별 주식은 다 올라가야 먹는 거죠. 개별 주식과 ETF 코덱스 200 또는 레버리지. 자, 이제 들어가면 끝물이에요. 신중하세요. 아직도 외국인은 계속 천문학적으로 팔고 있어요. 4천억, 5천억 이렇게. 코스피 단기 하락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불확실성 장세입니다. 오늘도 제가 60포인트가 이렇게 흔들렸다고 했잖아요. 외국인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고요. 코스피 단기 상승폭이 높다.
인버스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솔직히 늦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인버스 2 곱하기는 또 다를 수가 있어요. 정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떨어지면 다행인데 여기서 오랫동안 버티거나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오늘 좀 놓쳤다면 이제 내일 모레 흐름 보면서 좀 손절매 하세요. 특히 돈이 많으신 분들, 뭐 돈이 많다 적다도 개인 여건이 다르죠. 본인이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차라리 손절매 하고요. 손해 보더라도 그걸 하시고 주식하지 마세요. ETF도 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로 강하다 하신 분들은 내일 다음 주 지켜보다가 인버스 2 곱하기 손절하시는 게 좋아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코덱스 200. 자, 코덱스 200이 아니라 코덱스 인버스가 유망합니다. 지금은 코덱스 200은 상승장에 하는 거잖아요. 1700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코덱스 인버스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유망하다. 올라가는 거 개별 주식은 삼가해라. 세 번째, 자, 변동성 장세입니다. 오름 내림폭이 커요. 방향성 포착 후에 이제 한 내일 정도는 방향이 좀 나오지 않을까요? 포착 후에 투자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다음 주 정도 투자해도 좋아요. 서둘지 마세요. 이 타조 상황을 봐야 하고요. 경제위기 상황도 봐야 하고 국가별로 금융 대책도 봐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의 주식 투자 움직임도 봐야 돼요. 그리고 국제 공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하는데 지금은 바닥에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반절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신중해야 합니다. 굳이 따지면 아래쪽이 강하다고는 했어요. 향후 주식 긍정과 부정적인 요인, 여기 반을 꽉 나눠보자고요. 자, 주식 긍정 요인과 부정 요인. 왼쪽은 부정 요인, 오른쪽은 긍정 요인입니다. 앞으로 ETF나 주식, 특히 이 주식이 부정 요인이라는 말은 인버스한테는 긍정 요인이겠죠. 물론 레버리지한테는 부정적인 요인이죠. 자, 보세요. 부정 요인, 타조, 장기화 조짐. 그래요. 오늘도 지금 각국 보면 뭐 10,000명 넘어가는 나라도 있고 아직도 그렇게 꺾였다는 모습이 들지 않습니다. 각국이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어요. 두 번째, 타조 후유증도 심각합니다. 국민 총생산이 아마 올해 마이너스로 돌아설 것이다라고 지금 계속 경제지표 발표하고 있잖아요. 국내의 경제지표가 악화되고 있다. 우리나라만이 난리가 아닙니다. 다른 나라들 아예 돌아다니지도 못하게 감금시키잖아요. 자, 그러니 무슨 경제가 살아나겠어요? 세 번째, 타조 경제위기가 유발된다. 즉, 타조로 인해서도 아직은 장담 못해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타조가 회복되더라도 결국은 자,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나라 중에서 하나가 터질 거예요. 그러면 WBD겠죠?
그리고 과다한 양적 완화 후유증도 생길 거예요. 돈을 지금 지나치게 찍어내는 것은요, 결코 경제활동에 바람직한 현상이 아니에요. 지금 몰핀 주사, 자, 항생제 아프니까 그 주사 놓는 거예요. 치료제가 아니에요. 현재 IMF 신청 10개국입니다. 여러분들 이건 지금 뉴스에도 안 나온다고 제가 어제 했죠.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자, 회복 후 경제 위기가 발발한다. 더블 딥 또는 일본형 L자형 장기 침체에도 우려될 수가 있습니다. 결코 전망이 지금 밝지는 않아요. 이게 타조가 완전히 해소돼도 그래요. 그 후유증으로. 그렇지만 긍정 요인도 만만치 않아요. 특히 단기적으로는 긍정 요인이 파워를 발휘할 수 있어요. 무제한 양적 완화가 정말 생각보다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 산업금융 직접 지원. 이것 때문에 지금 인버스 투자하신 분들이 물린 거예요. 경제위기 선제 대응. 역사상 최초로 파격적인 대응. 지금 이 경제위기를 적재적소에 각국이 대응을 한 것 같아요. 특히 자, 미국에서 제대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상 최초로 지금 뭐 체면 가릴 때가 아니에요. 이거 잡기 위해서 모든 걸 쏟아붓고 있어요. 국제 공조 대폭 강화, 위기 컨트롤 타워 대응. 상당히 지금 이게 이번에 G20 국가에서도 자, 우리나라에서 샘플 아직은 뭐 성공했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자, 성공 사례 발표한다 하잖아요. 타조 종식 가능성, 성공 사례 공유 확산 방지. 그러니까 자, 우리나라처럼 미리 이렇게 좀 잡았던 국가들이 그 선례를 보여주고 모든 걸 지원해 줌으로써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악화되지 않고 쉽게 잡힐 것이다. 자, 무디스가 2020년 경제성장률 전망을 내놨습니다. 크게 이머징 국가, 즉 신흥국가, 뭐 개발도상국가 하셔도 되고, 자, 어벤져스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게 여기는 좀 발전된 국가. 그래서 각 20국가 봤어요. 먼저 이머징 국가 보시면 6포인트에서 쭉 해갖고 하루에 한 1.9포인트 됐다가 내년에 회복될 것이다. 정말 많이 추락하죠. 자, 5, 6포인트 뛰었던 나라들이 1.9. 그런데 자, 어벤져스 20, 좀 발전된 국가들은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2.0. 그리고 내년에 회복될 것이다. 그래서 세계 종합적으로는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전망을 좀 하고 있어요. 정말 심각한 거 아닙니까? 이 정도까지 전망을 안 했잖아요. 각국의 증시 변동성. 자, 이게 내려가는 게 위험한 게 아니라 올라가는 게 위험한 거예요. 지금 5년 동안에는 계속 작은 위기가 생기고 10년마다 큰 위기가 생기는데 이번에도 역시 이미 1500이 우리나라도 붕괴된 상태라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큰 위기가 지금 발생한 건 맞아요. 보시면 자, 1차 오일, 2차 오일, 그 다음에 보시면 IMF 외환위기 때, 그다음에 IT 버블, 카드 대란. 지금 보시면 이게 올라가는 게 변동성이 크다는 거니까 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위기. 그리고 미금융 위기 2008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유동성 지금 이렇게 지금 올라온 상태예요. 이 정도로. 자, 한번 선을 그어볼게요. 네 차례 금융위기와 타조위기 주가 하락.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자, 여기 지금 여기서부터 떨어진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여기서부터 봤을 때 IMF 외환위기 한 600에서 280, 그 다음 IT 버블 이때 1059에서 대략 한 500대, 그리고 한 800에서 400대. 이게 바로 카드 대란이에요. 자, 세 번 이렇게 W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했죠. 올라가는 것까지 W가 세 개죠. 하나, 둘, 셋. 신기한 것은 다 50% 이상씩 빠졌다는 거예요. 50% 이상. 그리고 미 금융위기 때도 지금 2064가 938로. 여기 보시면 타조위기도 지금 어디까지 무너졌냐면 여기 보시면 1400대, 1400대까지 이어갔죠. 그러다가 이번에 반등해서 지금 현재 여기 정도 돼요. 한 1700. 자, 이 흐름이 이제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좀 힘에 붙여 보이거든요. 물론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인버스 투자하시는 분들 물타기는 하지 마시고 조금 버틴다면 내일 월요일 날, 자, 버티는데 이 본전치기까지 버티지 마세요. 좀 내려오면 손절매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2 곱하기 금액 많이 투자하신 분들, 1 곱하기는 또 뭐 금액 뭐 2천만 원 미만이면 한번 버텨볼 만하죠. 자, 그 다음에 주가 절반 회복, 이동평균선 급선회. 이게 지금 여러분들 보면 5일, 20일, 60일, 120일 이 기술적 분석상 이동평균선이 있는데 여기 보세요. 음봉 그리면서 쭉 떨어져갖고 1439 여기에요 지금. 그런데 다 꺾이고 있죠. 지금 5일선은 꺾였고 지금 20일선은 아직 꺾이진 않은데 꺾이기 직전이에요. 그래서 현재 1700이 바로 여기입니다. 양봉 계속 지금 끝자락이 특히 좋아가지고 자, 끝이 이 망치 모양의 양봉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선 여기 1700선 오늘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꺾인다고 하더라도 지금 기술적 분석상으로 이거 접근하면 위험하다고 그랬잖아요. 특히 여러분들 자산운용사, 펀드회사의 PB들의 문제점은 너무나 기술적 분석에 의존해요. 지금은 기술적 분석 중요하지 않아요. 왜? 지금 어떤 각국의 엄청난 위기인데 이 기술적 분석이 뭘 말해준다고 할까요? 거래량도 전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계치에 좀 봉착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질적으로 자, 외환위기 때 자, 800에서 떨어졌어요. 이렇게 쭉 처음부터 원래 떨어졌는데 이제 800에 떨어져갖고 이렇게 500까지 올라오니까 회복한 줄 알았더니 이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짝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회복한 줄 알았더니 590선에서 또 급나갑니다. 물론 그 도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급나가죠. 280까지 떨어졌어요. 자, 이 모습. 그리고 미 금융위기 때도 여기서 꾹 떨어져갖고 회복한 줄 알았더니 또 올라가다가 다시 또 떨어져요. 여기 도중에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계속 미끄럼틀 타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특히 외국인들이 계속 팔 때는요, 자기가 며칠 돈 번다고 해서 막 무리하게 단타 치거나 투자하시게 되면 결국은 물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938까지. 그러면 최근 타조위기 때 보면 이게 지금 2200부터 <laughs> 급락한 거예요. 이게 1439. 거의 빨간불이 몇 번 안 나왔어요. 5번인가 밖에 안 왔어요. 1439. 그러다가 여기서 급등할 조짐이 보였죠. 왜? 아주 급등이 두 번 나오기도 했고, 그것도 연타로. 그러니까 어제 그제 계속 빨간불이 크게 켜졌잖아요. 자, 오늘도 지금 약간의 빨간불인데, 자, 이게 이제 조금 한계치에 지금 한 이 정도 올라와 가지고 좀 접어든 것 같아요. 이게 1800선이죠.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갈 것인가, 이 방향성의 문제인데, 제가 보기에는 올라갈 힘보다는 조금 더 한번 조정했다가 올라가더라도 그렇게 가지 않을까. 금융위기 때도 1년 이상 하락, 반등폭도 커요. 금융위기 때 여러분들 주가 2000, 2000 빠지는데 1년 하락. 여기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위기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반등폭도 커요. 금융위기 때도 아직 회복이 안 되는데도 지금도 반등폭이 컸잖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 반등폭, 이 리듬을 잘 타고 가야 하는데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게 되면 크게 물릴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주식이나 ETF는 냉정하게 좀 장기적으로, 특히 곱하기 1은 뭐 장기적으로 해서 6개월 묻어놓으라는 게 아니라 한두 번씩 도중에 팔더라도 얼마든지 뭐 1, 2개월씩, 1개월씩 이렇게 묻어놓고 즐길 수가 있어요. 근데 2 곱하기는 다르고요. 자, 그 다음에 금융위기 때 2008년 우리나라 보세요. 50% 폭락했습니다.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우리나라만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자, 미 금융위기 때 지금 다 50% 이상 떨어졌습니다. 웬만한 나라들. 아마 이번에도 이 타조 사건이나 또는 타조 사건으로 발발돼 가지고 중국이라든가 러시아라든가 어떤 특정 나라가 터진다면 이런 문제가 발발할 거예요. 한국 97년 때 우리나라에서 터져서 75%가 폭락했고, 그 다음에 미국 그 나라는 50%, 지금 영국 47포인트, 일본 50포인트, 중국 70포인트, 독일 50포인트, 이탈리아 75포인트. 전반적으로 좀 잘 사는 나라는 상대적으로 50% 정도 하락을 했고, 약간 좀 신흥국가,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는 거의 60, 70까지도, 또는 선진국이라고 할지라도 경제 여건이 자, 이태리처럼 약한 나라는 많이 빠졌죠. 자, 이거 보시면 이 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많이 빠졌어요. 폭락이죠, 글자 그대로. 이번에는 대략 한 38% 빠졌어요. 그러다가 회복했는데 좀 보자고요. 자, 원달러 환율 지금 할까요 말까요? 지금 1260 정도 되네요. 자, 여러분들 손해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지금은 좀 빠져서 이제 1200 한 뭐 20, 30, 40 이 정도 선인데, 손해보면 이제 80원.
80원이에요. 뭐 60원, 80원. 근데 만약 또 한 번 흔들리거나 위기가 터지면 1,500까지 가기 때문에 200에서 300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나라 현금으로만 갖고 있어도 이게 투자가 됩니다. 알았어요? 투자가 돼요. 그래서 현금만 갖고 있어도 투자가 되기 때문에 이거 신중을 해야 돼요. 즉 무슨 말이냐? 달러로 20%에서 50%는 바꿔놓는 것도 좋다 이 말이에요. 제가 지금 많이 빠졌잖아요. 달러. 그 다음에 부채 비율. 그럼 일본은 220%대 금융위기가 터졌고 태국은 170. 자, 미는 170. 그런데 지금 중국이 210에서 300%예요. 상당히 위험하죠. 지금 이때 어김없이 터졌는데 가뜩이나 타조 사태에다가 이거. 자, 여기 보시면 여기를 넘어가려고 합니다. 연습도 안 하고 여기 멀리뛰기 이쪽으로 넘어갈까요? 잘못했다가는 밑으로 빠집니다. 부흥하고 떨어집니다. 자, 아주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타조에 대한 부양책 효과가 예상보다 크게 나타나고 있어서 주가가 상승폭이 커졌는데 지금부터는 단기 상승폭이 큰데다가 외인과 기관에 지속적으로 매도하고 있고 개인과 연기금이 막판에 억지 뛰기 형태가 강하므로 매입에 신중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개별 주식이나 인버스 2 곱하기, 레버리지 등은 손절매하고 타이밍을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은 어느 방향이든 손절매할 때이며 상황을 주시하고 소액 자금으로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투자해야 합니다. 유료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이나 네이버에 1000만 명 부동산의 꿈 카페에 가입하셔서 전화를 보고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